하나님의 말씀 에스겔 3장에 있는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clears throat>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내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사로잡힌 내 민족에게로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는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부딪히는 소리와 <laughs> 생물 곁에 바퀴 소리라 크게 울리는 소리더라. <clears throat> 이에 내가 텔아빕에 이르러 그 사로잡힌 백성 곧 그발 강가에 거주하는 자들에게 나아가 그 중에서 두려워 떨며 7일을 지내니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그러나 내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게 함으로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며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
내가 일어나 들로 나아가니 여호와의 영광이 거기에 머물렀는데 내가 전에 그발강가에서 보던 영광과 같은지라. 내가 곧 엎드리니 너 인자야 보라, 무리가 네 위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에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크신 은혜와 복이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중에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 3장까지가 이제 에스겔이 소명을 받는 그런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장이 되겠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소명받은 대로 에스겔 선지자가 사역을 하는 내용들이 이제 이어져 나오게 될 것입니다. 3장의 이 내용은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을 먹이시는데 그 말씀이 에스겔에게 꿀처럼 달았다. 3절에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죠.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것은 우리에게 영혼을 새롭게 하는 그런 능력이 되는 말씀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 말씀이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라고 하는 그 말을 전에는 이해를 못했던 때가 있었어요. <laughs> 왜냐하면 읽을 때마다 너무 졸리니까 <laughs> 한 세 장만 읽으면은 뭐 졸도하듯이 잠이 들었던 학교 학생 때, 뭐 중고등학교 학생 때라든지 이럴 때 뭐 부친이 목회를 하시니까 새벽 예배라든지 그런 걸 뭐 억지로 가서 같이 그 예배당에서 잠을 자고 새벽에 일어나 가지고 예배를 드리거나 그러면 성경을 이제 돌아가면서 읽는데 <laughs> 저는 뭐 읽다가 그걸 읽었는지 어쨌는지 나중에 보면 졸도해 있더라고요, 항상. <laughs> 그래서 나는 성경 말씀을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다 그러면은 믿지를 못했어요, 사실. 야, 이게 무슨 이 졸린 <laughs> 말씀들이 한 두세 장만 읽어도 어떻게 이렇게 졸린 말씀들인데 이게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다는 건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제 그 은혜를 받고 나서 성경을 읽어보니까 그렇게 정말 단 말씀이 없어요. 무릎을 쳐가면서 읽게 되고, 야, 이런 진리가 여기에 있구나라고 하는 거를 깨닫게 되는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안 읽어지던 성경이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뭐 이 두꺼운 책이 뭐 불과 한 6일 정도에 다 읽어지더라고요. 뭐 손에서 떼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재미가 있으니까. 이걸 보면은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읽혀지는 때가 있구나라고 하는 걸 <laughs> 저는 은혜를 받아야 그것도 읽어지는구나라고 하는 이런 것들을 깨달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하여간 이 말씀처럼 그걸 먹으니까 그것이 입에서 달기가 꿀 같았다. 이럴 때 이제 사명을 감당하는 일들을 하는 것이겠죠. 그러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보내는 대상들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너와 언어가 같은 백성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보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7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낸다. 그런데 그것을 그들은 듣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보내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 이게 안타까운 이야기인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은요. 그래서 듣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사람을 보내가지고 하나님이 말씀을 전해주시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 거기에는 깊은 하나님의 슬픔이 담겨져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내 백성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한다. 여러분, 이것처럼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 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특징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백성인데 그들에게 말씀을 전해주면 하나님의 말을 듣고자 아니한다. 그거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냐는 것이죠. 이러한 그 관계의 무너짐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지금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이고, 그 고통에서 헤어나는 길 역시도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뿐인데 그 살 길을 그들이 스스로 거절하고 있음을 말씀하는 이런 내용이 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신앙생활을 점검할 때마다 항상 우리가 돌아봐야 될 것이 그러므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나의 반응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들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늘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가서 더 굳건한 마음으로 이제 내 마음을 금강석같이 하고 그들에게 계속 말씀을 전해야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셔요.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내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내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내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그러니까 지금 가서 나아가서 전하는 대상들이 얼마나 마음이 단단하게 굳어있는 자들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준다 하더라도 듣지 않을 자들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계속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에게 가서 말씀을 전해주어야 된다. 그게 너의 사명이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이 지상에서 사역을 하고 사명을 감당한다는 것이 마치 이와 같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러잖아요. 몇 번 전도해 보다가 사람들이 듣지 않으면 아유 이제 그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라 그렇게 마음을 굳게 하는 자들에게 계속 나아가서 또 전하고 또 전하고 또 전하고, 예? 이럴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해서 너는 얼굴을 마치 금강석처럼 그렇게 하고 나아가서 계속 그들과 함께 말씀을 전해주는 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라고 하는 말이 참 우리에게 소중한 말로 들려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11절에 보면 사로잡힌 내 민족에게로 가서, 사로잡혀서 지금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이니까 마땅히 고난 중에 마음이 낮아져야 되잖아요. 사람들이 보통 고난이 있고 어려워지면 마음이 낮아질 것 같은데, 여러분 주변을 돌아보면 어떤 것 같으세요? 어떤 사람이 고난을 받고 어려워지면 마음이 늘상 낮아지던가요? 더 사나워지던가요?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참 묘하죠. 어떤 경우에는 그 마음이 더 낮아져서 하나님을 더 찾고 은혜를 구하는 게 아니라, 아니 어떻게 이런 식의 일이 있어, 하나님이 계시긴 뭘 계셔, 이렇게 하면서 더 마음이 완악해지거나 더 나빠지는 경우들도 의외로 많이 있는 것이거든요. 이와 같은 일들이 사람들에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거는 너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니까 가서 너는 전할 사명을 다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약에 내가 전했는데 그들이 안 듣는다, 그건 그들의 책임이 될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의 그 사명으로서 전하는 자의 사명을 다하지 아니함으로써 그들이 죽는다면 그 책임은 너에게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우리가 전하는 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항상 일깨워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잘 감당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은 구약의 선지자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은 아니라는 것이죠. 신약의 우리들도 역시 보냄을 받았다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사도성을 가진 거거든요. 이 사도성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는 사도는 아닌데 사도와 같이 보냄을 받은 자들이라는 거죠. 보냄을 받아서 우리에게도 복음을 증거하라라고 하는 명령이 주어져 있는 거잖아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이렇게 말씀이 주어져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깨어 일어나서 이 일을 할 책무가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를 걱정하잖아요. 내가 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을까? 전하는 것이 과연 도움이 될까? 온갖 생각을 다 할 수 있는데 그러는 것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죠? 가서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전할 이 복음을 전해주면 되는 것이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건 그들의 문제이지 우리는 우리의 사명을 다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나아가서 계속해서 힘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그런 일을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을 들어서 그발강가에 나아가서 그곳에서 이제 두려워 떨며 7일을 지낸 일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16절 이하에 보면 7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자신에게 임하였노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쭉 파수꾼의 사명에 대한 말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다하지 아니하면 너에게서 책임을 묻겠다. 내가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다 했는데 그들이 듣지 아니한다면 그러면 그것은 그들의 책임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내용이 쭉 이어집니다. 흥미로운 건 22절 이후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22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나타났는데 24절에 보면 주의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너 인자야 보라, 무리가 네 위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 내가 내 혀를 네 입천장에 붙게 하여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아니, 하나님께서 분명히 에스겔 선지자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 패역한 자들에게 말씀을 전하라라고 그렇게 입에다가 말씀까지 다 넣어주셨고, 에스겔은 그것을 달게 먹었잖아요, 그죠? 근데 갑자기 또 이 말씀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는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는 거예요. 무리가 네 위에 줄을 놓아서 너를 동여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에스겔이 이제 묶인 상태가 된다는 것 아닙니까? 근데 거기에 더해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입을 말을 못하도록 입이 그 혀가 입천장에 붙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말 못하는 벙어리가 되시게 한다는 거죠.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서 입을 열어주실 때에만 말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도록 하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27절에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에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하나님이 입을 열어주시는 그때에만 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거는 앞에서 말씀을 주시는 것과 또 뒤에서는 지금 말씀을 못하게 입을 혀를 갖다가 입천장에 붙게 하시는 이것 사이에 무슨 모순이 있는 것처럼 보여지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듣지 않는 그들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이건 하나의 징계의 의미를 갖는 것이고, 말씀을 받은 자로서는 하나님이 입을 열어주실 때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말씀만 정확하게 전해야 되는 계시의 전달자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행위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행하는 일들이 무엇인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온전하게 전하는 것이다. 다른 것을 우리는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 전할 수 있는 가장 귀중한 생명의 말씀은 이 안에 있는 말씀이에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것을 떠나가지고 다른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말을 덧붙이는 게 아니에요. 입을 열어주시는 대로 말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은 정해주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만 해야 된다는 것과 똑같은 거거든요. 우리가 세상에 전해주는 말씀도 이 말씀을 벗어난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항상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자의 길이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시 이상으로 뭐 자기가 뭘 더 많은 걸 아는 것처럼 엉뚱한 소리들을 하게 되면 그게 이단이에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무엇인가를 더 아는 것처럼 전하는 자들을 조심해야 돼요, 항상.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뜻하시지 않는 길이요, 자기의 길인 거지 하나님의 길이 아닌 것입니다. 날마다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며 우리에게 전하라고 주신 이 복음의 메시지, 그것을 들고 세상 어디든지 듣든지 아니 듣든지 나아가서 사명을 감당하는, 그것이 고단한 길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에스겔이 지금 얼마나 폼나게 나아가서 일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만 일하게 하시는 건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정말 폼나게 대중 앞에 서서 막 거창한 일을 하게 하기도 하시는데, 에스겔의 경우에는 그게 아니라 그게 말도 못하는 상태로 누워있다가 어떻게 벙어리와 같은 자가 어쩌다 한 번씩 입을 열어서 말하는 그런 식의 방식으로 굳이 일을 하게 만드시는, 여러분, 이런 모든 것에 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저 그 하나님이 세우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세우신 방식으로, 그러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우리의 최선을 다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전해 나갈 때 거기에 하나님의 열매가 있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 사실을 마음에 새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한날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